우리 오늘 결혼합니다. 오늘 나는 신랑입니다. 여기 있는 예쁜 여자가 내 신부가 될 거예요. 우리 잘 어울리죠. 오, 한 쌍의 원앙처럼 축복하려 온 사람들 앞에 백년가약을 맹세해요. 우리가 오늘 드디어 결혼해요. 많은 사람 축복 속에서 잘 살게요. 맹세해요. 평생을 함께 할게요. 내 신부만 바라보면서 내 아이를 예쁘게 키우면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 거예요.
우리 잘 어울리죠. 한 쌍의 꽃처럼 축복하러 온 사람들 앞에 백년가약을 맹세해요. 우리가 오늘 드디어 결혼해요. 많은 사람 축복 속에서 잘 살게요. 맹세해요. 평생을 함께 한다고 내 신랑을 존경하면서 내 아이를 예쁘게 키우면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 거예요. 사랑해, 너를 사랑해, 사랑해, 나에게 너뿐이야. 사랑해, 내 모든 전부를 너에게 줄 거야.
사랑하는 우리 엄마. 그동안 우리들 키우느라 고생만 했는데 내가 이렇게 엄마를 더 고생시키는 것 같아 속상하고 미안해. 다른 자식들처럼 편히 모셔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여행도 보내주고 용돈도 많이 주고 그렇게 못해줘서 미안해. 엄마를 볼 때마다 얼굴에 깊게 파인 주름이 나 때문에 더 깊게 파인 것 같아 속상해.
엄마 이제 잘 살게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. 음, 나 잘 사는 모습 오래오래 지켜봐줘. 아프지 말고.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다 엄마 덕분이야. 그러니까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우리 옆에 있어줘. 그동안 못해준 거 다 해줄게. 애교도 없고 무뚝뚝한 나지만 이 자리에서 엄마한테 외치고 싶어. <clears throat> 엄마, 고마워. 그리고 사랑해. 내 투정까지 다 받아주고 하지만 내 속마음은 아닌 거 알지? 진짜 진짜 고마워. 아버님, <clears throat> 오빠를 이렇게 듬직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두 사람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면서 이쁜 가정 꾸리겠습니다. 진, 건강하게 오래오래 지켜봐 주세요.
아버지, 그리고 하늘에서 저를 항상 지켜봐 주시는 어머니, 저 이제 늦게나마 결혼을 합니다. 이 자리에 서보니 사랑으로 지켜주, 지켜주신 부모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뭉클합니다. 뒤돌아 생각해, 생각해보면 부모님 덕분에 아무 걱정 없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그동안 속만 썩혀드린 것 같아 죄송한 마음이 앞섭니다. 저도 이제는 한 여자의 남편이 되어 행복한 가정을 이끄는 가장이 되겠습니다. 그동안 못한 효도 저희 둘 이쁘게 살면서 보답하겠습니다. 무뚝뚝한 아들, 한 번도 하지 못했던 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장모님, 아끼고 사랑하며 예쁘게 키워주시, 키운 딸을 아내로 맞이할 수 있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좋은 남편, 존경, 존경받는 아버지가 되어 행복한 가정 이쁘게 이, 이끌어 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행복하게 잡은 두 손 꼭 붙잡고 잘 살겠습니다. 건강하게 오래오래 저희를 지켜봐 주세요.